안녕하십니까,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저는 오늘 밀양 시내에, 여기는 그 행정구역상은 상남면 예림리라는 곳입니다. 면단위지만은 밀양경찰서하고 인접하고 바로 시내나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이 저 시골집을 하나 보러 왔는데 지금 집 안에 들어와 가지고 있습니다. 집 들어올 입구에 조그마한 창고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있고, 집 안으로 들어오면은 아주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. 그리고 본채가 있고 아래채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이 아래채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원래 이 아래채는 옛날에 시골에 그 조그마한 연세점, 소위 말하는 전방이 있었던 자리입니다. 여기 지금 상품 진열대가 있고 그렇네요. 그리고 여기 넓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안쪽에 어, 부엌 정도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다 철수를 하고 없는데, 어, 여기는 만약에 살린다면 여기다 부엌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아래채와 본채 사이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는 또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이 집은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집 앞쪽으로 툇마루가 있고, 여기 옛날에 달방을 주던 그런 주택입니다. 그래서 여기 또 조그마한 미니 부엌이 있고 이 안에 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바깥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제 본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들어오면은 부엌이 있습니다. 이 부엌 앞쪽으로 자그마한 창고가 하나 있는데 여기는 욕실을 넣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장실하고 욕실을 만들어 넣었으면 좋겠습니다. 방을 두 개로 태워 가지고 엄청 넓게 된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욕실을 만들어 넣어도 될 듯 합니다. 지금 현재 본채는 큰 방 하나, 작은 방 하나, 부엌, 창고, 그리고 본채 옆으로 작은 방 하나, 달방이 하나 있고, 또 아래채에도 방 하나, 조그마한 가게, 부엌 겸 창고 이렇게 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집 앞쪽은 훤하게 탁 트여 가지고 전망은 좋네요. 여기가 바라보는 방향이 동남향입니다. 그래서 햇살도 잘 들고 집이 앉은 땅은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근래에 또 뭐 측량을 다 해가지고 원래 이 앞쪽에도 조그만한 집이 있었는데 싹 허물어 버리고 블록으로 담도 다 만들고 경계는 잘 만들어 놨습니다. 그 이 집은 거의 집값은 없고 땅값만 나와가 있는 그런 주택이니까 다시 다 허물고 집을 지으시든지, 그렇지 않으면은 이 집을 좀 나름대로 좀 개성 있게 잘 꾸며 가지고 그렇게 사셔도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삼 분 거리에 남밀양 아이씨가 있어서 외부에서 접근하기도 아주 좋고 또 시내까지는 오 분 거리고 이래서 아, 이 동네가 아주 그 맨단이지만은 생활권은 거의 시내권인 그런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. 아, 땅 모양도 반듯하고 괜찮은 시골집 하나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